이 무면허 운전 만 19세는 가드레일을 받았고, 가드레일 구조물이 넘어지면서 건너편 차선에서 오던 택시를 덮쳐서 그 택시기사는 사망에 이르렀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이게 공분을 사고 있는 이유가 그 뒷좌석에 타고 있던 두 명의 미성년자들이 병원에서 틱톡을 찍었나 봐요.
예. 미성년자들. 예. 사람이 죽었는데.
사람이 죽었는데.
또 자기가 동승했던 무면허 운전자가 사람을 결과적으로 죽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도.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해서 지금 아주 유족들이 분통해하고 있습니다.
예.
네.
뒤에 타고 있었던 애들은 운전자가 무면허 운전을 하는 것을 알고 있었다면 무면허 운전에 대한 방조죄로 처벌을 받을 것이고요.
아, 음,
일단 한번 깎이죠. 그 다음에 얘네들은 만 17세, 만 18세 소년법에 따르면 얘네들은 촉법소년은 아니지만 범죄소년이에요. 검사의 판단하에 성인들처럼 형사재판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냥 소년재판, 촉법소년과 유사하게 소년재판을 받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무면허 운전 방조로 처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아마 사람이 죽었다는 점에 검사가 초점을 맞추면은 형사재판을 받을 것이고, 사람이 죽었다 보다는 뒷자리에 그냥 타고 있었다, 그리고 방조죄 수준이다 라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은 아마 소년재판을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아, 참 그러면은 지금 뒤에 좌석에 타고 있던 애들이 어처구니 없는 짓을 한 건데 걔들은 처벌 수위가 어떻게 보면 낮게 나올 수 있단 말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러나 항상 낮게 나온다고 볼 수 없는 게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또 얘네들 행동이 굉장히 부도덕하지 않습니까? 뭐 글도 보면은 누군가 썼어요.
맞습니다.
예, 이렇게 너네는 걸어다니고 하하호호 거리는데 거기 피해 가족들은 한 가족을 잃은 거잖아 라고 쓰자 춤추던 이 미친년이 그치, 그거에 대해서 죄송하긴 한데 고의적 사고가 아니라서 하고 싶어서 죽인 것도 아닌데 품만 하고 있다 일어난 건데 사람이 죽었던 말든 나한테 왜 지랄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고 있어요.
사과가 먼저죠, 사과가. 예.
이런 식이라면 소년재판을 받아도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은 소년원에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